부활 제이 주일인 오늘 우리는 하느님 자비 주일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하느님의 자비하심을 체험하게 된 토마스 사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곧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토마스를 위해서 다시 한번 당신을 드러내셨습니다. 한 명쯤이야 다른 열한 명의 제자들의 증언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한 명을 위해서 다시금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이러한 주님의 모습은 단 한 마리의 양도 소홀히 여기지 않으시는 참된 목자의 모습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두 눈으로 보고 또 자신의 손으로 그 상처를 만져보지 않고서는 결코 믿을 수 없다고 한 토마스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주님의 모습은 참으로 하느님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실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사실 당신의 수난과 죽음 앞에서 도망가고 숨어버린 제자들이 원망스럽고 또 야속했기에 부활해서 그들 앞에 나타나 야단을 칠 수도 있었겠지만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시며 인사를 건네시고 믿지 못하겠다던 토마스에게 다시 한번 당신을 드러내셨으며 성령을 불어넣어 주시며 그들을 세상으로 파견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부활 제이 주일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복음은 하느님의 사랑에 대해서 묵상할 수 있도록 이끌어줍니다. 곧 우리 자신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선택하셨고 또 우리가 당신 부활의 증인이 되도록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만의 방법으로 우리 안에 있는 의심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당신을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음의 말씀도 또한 남겨주십니다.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확신이 들 때 우리 또한 토마스 사도처럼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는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단순히 말로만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참다운 신앙 고백은 삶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 삶은 어떠한 모습일까? 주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자비를 드러내는 삶이자 주님 부활에 동참하는 삶으로서 오늘 첫 독서에서 드러나는 공동체의 모습을 보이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가능합니다. 그렇게 두 번째 독서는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사람은 모두 하느님에게서 태어났습니다. 하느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은 모두 세상을 이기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세상을 이기신 분께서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당신과 함께 그 승리의 삶을 살아가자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의 능력을 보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존재 자체를 보고 부르시고 계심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한처음에 세상을 창조하신 그분께서 당신을 닮은 또 당신의 숨을 불어넣었던 존재인 우리 자신을 보셨고 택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 번 더 당신의 영을 보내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용서해주면 그가 용서를 받을 것이고 그대로 두면 그대로 남아있을 것이다. 따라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전 생애를 통해서 몸소 보여주신 사랑과 자비를 이제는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오늘의 우리가 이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 용기와 은총을 청함으로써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기를 희망하며 한 주간 하느님의 자비와 사랑을 체험하고 나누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